1015 부동산 대책, 청년층 희망은 사라졌나? 결국 금수저만 집을 살 수 있다? 청년들이 말하는 현실입니다. 정부는 지난 10월 15일 서울과 경기 12개 지역을 규제지역으로 지정하고 주택담보대출 비율을 70%에서 40%로 낮췄습니다. 고가주택 담보인정 비율도 강화했죠. 결과는 근로소득은 있지만 부모 도움 없는 2030 세대는 대출길이 막혀 사다리를 잃었습니다. 현금 부자만 내 집 마련 가능하다는 체감이 커졌습니다. 심교언 교수는 규제가 통하지 않으면 세금으로 압박이라며 전세 감소, 월세 상승 등 서민 부담만 커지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. 정부는 고가주택 과열을 막아 장기적 서민 기회를 열 수 있다고 하지만 지금 당장 집을 마련하려는 청년에게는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. 청년 주거 사다리가 무너지면 단순한 집 문제를 넘어 자산 격차와 삶의 불안으로 이어집니다.